반갑습니다. 네, 5번 실패 이후에 50살에 공부 시작해서 50억을 벌어들인 부자의 이야기 전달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주식학교의 최하영 이사입니다. 자, 지독하게 가난한 집안의 장남으로 태어나서 도박쟁이의 어떤 길로 들어섰기도 했었고, 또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살아오면서 주식이 답이다 라고 했다가 결국에는 그 주식을 통해서 깡통까지 가서 정말 너무나 힘든 그 과정까지 들어가셨던 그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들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런 어떤 어려운 과정을 이겨내고 공부를 하게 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볼 겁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부자 아빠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저하고 좀 세트로 잘 맞추셨어요?
네, 잘 어울리십니까?
네, <laughs> 아주 잘 어울리세요.
아, 제 이사가 쓰라 그래가지고 쓰긴 썼는데, 완전히 네,
네. 아, 제가 그랬나요? <laughs> 네. 우리가 지난번에는 이제 교복 입고 나와서 그것도 괜찮았었는데, 요것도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지난번에는 굉장히 과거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을 막 해왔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아빠님의 본격적인 그런 재기, 7.8기?
네,
그런 어떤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배경은 이제 독서실 분위기로 제가 좀 해놓긴 했는데요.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네.
공부는 역시 깡통 나니까 공부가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게 뭐냐면 돈이 없으니까 공부만이 살 길이다.
네.
복수를 하잖아. 돈을 잃었으니까 본전을 찾아야 되니까 책이 꿀맛이야.
근데 여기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보통 사람들은 그 정도 깨지고 나면 포기하거든요. 아, 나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근데 저희 어머니부터 우리 집안이 무한긍정.
네. 아, 무한긍정.
그냥 긍정적인 생각하고 실패해도 자꾸 도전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야, 그거는 멋지네요.
그래서 주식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주식보다 먼저 가야 되는 것은 자기 개발이에요.
네. 네.
성공이라는 것이 실패 이후에 성공으로 가는 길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실패해서 배우는 게 많잖아요.
그죠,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5번 깡통 나면서 이제 깨달은 게 있죠. 주식은 잘 골랐는데도 깡통이 났단 말이에요.
네. 네.
결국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던 거죠.
아, 이게 마음의 문제였군요.
그렇죠. 네.
좀, 그럼 이제 그 공부를 시작한 이야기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좀 들어볼 텐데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행복을 찾아서라는 영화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면서 상당히 제가 이제 눈물을 많이 흘렸는데 내가 힘들었던 때하고 너무나 이 사람 참 처절하게 고생을 하고 아기를 데리고 <laughs> 예, 그랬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화장실에 잠을 자고 막 그랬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네.
저도 보험을 팔고 이 사람은 혈액 검사하는 건가 뭐가 의료 장비인데 의료 장비 파는 거고 나는 보험을 팔았고 그런데 보험 팔면서 그 남의 자동차의 그 만기를 찾기 위해 자동차 번호를 막 적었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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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자동차 번호를 검색하면 보험회사에서 이 자동차의 만기가 나와요.
아, 요즘에는 다 전산 처리가 되는데 그때는 다 적으셔야 됐구나.
보험. 네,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동네 거 작성 가서 만기 되면 그 집, 그 차 주인을 찾아가가지고 보험이 만기 되셨으니까,
네네. 네.
우리 삼성화재로 갱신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음.
라고, 보험 팔.
와, 근데 보통 그 영업하시는 분들이 그 정도까지는 안 하시지 않아요?
이게 절박하니까 했죠. 그러다가 이제 막 눈 오고 막 비 오고 그러는 날, 눈 오는 날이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절박하니까. 음.
남이 차 번호 적고 차 이렇게 옆에 보면 핸드폰 번호도 있잖아요.
네네네. 네. 아, 네네네.
번호까지 적었는데 누가 저 2층에서 내려다보면서 여보 남의 차 왜 들여다봐? 어? 도둑놈 아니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 저 삼성화재인데요. 만기 되시면은 만기 알려드리고 보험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네.
그렇게 인사하고 갔던 길이 있는데 참 지금 생각하면 참 슬픈 얘기죠.
음. 뭐 정말 슬픈 얘기네요.
<laughs> 성공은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네.
그런 쓰라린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은 주님이 주질 않아요.
어, 네. 음. 근데 뭐 조금 이제 남다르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보통은 이제 그런 상황이 있으면은 뭐 같이 화를 낸다거나 아니면 아, 왜 나는 보험을 하게 됐지? 아, 왜 나는 이렇게 됐지? 하고 좀 부정을 하고 비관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거기에서도 그냥 절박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게 된다. 지금 그 말씀 자체도 긍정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집은 가난한 집이었기 때문에 기댈 데가 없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사회 나올 때부터 정말 뒤로 빠꿔와서 집에 돌아가면 잠잘 데가 없으니까 열심히 일했고, 그 다음에 내가 몸담은 회사의 분들에게 항상 겸손했고, 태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근데 지금도 그러세요, 그거는. 네.
겸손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그 남들이 나를 선택해 주는 거 아니겠어요?
네.
저놈은 언제 데리고 있어도 탈없는 놈이야.
그렇죠, 그렇죠.
완벽한 놈이야.
맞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태도였던 것 같아요.
야, 그럼 그런 태도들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런 성공의 어떤 밑거름이 되게 되는 거고, 또 그런 태도로 인해서 뭔가 좀 그 공부를 더 잘할 수 있게 된 그런 계기가 좀 된 게 있나요?
그렇죠. 이제
누가 도움을 줬다든지, 뭐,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90년대 초부터 외국계 펀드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제대로 된 우리 시장이 이제 형성되기 시작하는데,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부 다 단타 치고 있는데 외국 사람들이 장기 투자한다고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외국계 펀드 매니저들 많이 찾아다녔고, 번역된 책은 또 다 읽어보고 그랬죠.
음, 음,
책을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책을 선택해서 여러 번 읽는 게 중요해요.
네.
그때 찾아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증권 전문가라고 똑똑한 사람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네, 네.
증권 전문가로 돈을 번 사람들이 없었다고.
음, 그렇죠.
그래서 나는 헤맸죠. 그래서 내가 막 코치 받던 선생들이 보면 다 단타만 조장하는 사람들이야. 단타만.
아, 지금도 막 그런 것 같아요. 주식 배우려고 가면은 전부 다 그냥 단타만 조정하고 요즘에 보면 뭐 사자마자 2% 수익 이런 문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단타를 쳐야 온대요.
<laughs>
단타를 쳐야 전문가 찾아오고 회비를 받는 데네. 예, 초보자들은 단타를 쳐서 깡통이 나봐야 아 이게 아니구나를 깨닫게 되니까 저는 그거 말리지 않아요.
어, 네네.
쳐봐라. 네가 단타 쳐보고 단타 매매한 다음에 깡통 나고 깨달음이 와서 다시 시작할 때 그거 하나의 과정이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고수로 가고 부자로 되는 가는 과정이에요.
음,
근데 태반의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은 포기하죠.
그죠. 포기하죠.
예, 단타 치고 깡통 나고 나면 첫 번째 깡통에서 거의 다 두 번째 도전하기엔 너무나 두려운 거죠. 그래서 주식은 안 되는 거야.
맞아요.
영원한 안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조언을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아빠님은 지금 그걸 극복하면서 공부를 해 나가시는 과정이었잖아요. 물론 뭐 절박했다라는 어떤 부분이 있었겠지만은 지금 돈을 잃고서 절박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이 만류하게 되고 뭐 주식하지 마라 뭐 이런 것 때문에 자기 의지를 좀 잃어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런 분들에게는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 싶어요. 네.
저도 집에서 와이프도 또 우리 와이프 뭐 우리 처남들 뭐 친척들로부터 이렇게 손가락질 받았지.
네, 그러셨다고 들었어요. 엄청 반대하셨다고. 네. 네.
손가락질. 저 새끼 주식쟁이야, 주식쟁이.
네. 아, 그 못 고치는 사람이야, 이렇게.
다 말하면 다 말하면 환자. 지금 생각하니까 주식 중독은 중독 맞았어요.
<laughs> 네. 아, 네.
중독이야. 주식은 한번 입문하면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예요.
음.
중독이 돼서 단타로 계속 20, 30년 치면서 거지가 되는 방법.
아,
아, 그렇지 않으면은 일찍 떠나는 방법.
네네.
아니면 중도에 전환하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단타에 한번 맛을 들이고 단타에 중독되면 대개 사람들이 새로운 방향으로 변화를 안 하려고 그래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너는 자꾸 변화하려고 요새 이사도 많이 다녀.
아, <laughs> 맞아요.
1년에 아파트 한 6개월 살아보고 마음에 안 들면 또 바꿔.
아, 너무 자주 하시네요. 제가 찾아가지 못해요. 어디로 가셨지?
왜냐하면, 그리고 새로운 아파트에 살면서 새로운 감정이 있고요.
막 이렇게. 네. 어, 아, 그러네요.
이사 갈 때마다 그 동네가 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새롭잖아요.
새롭고, 네네.
여행 간 것 같아요.
야, 그런 장점도 있네요.
그래서 동탄에서도 지금 내가 1년 만에 집을 1, 2, 3, 세 번 옮기고 요번에 또 서울로 또 이사 옵니다.
음. <laughs> 네. 아, 또 한 번 오시고요.
예, 동탄에 적을 남기고 여기 이제 가끔 와서 아무 오래 아니죠.
네. 네. 여기도 이제 오래 안 계실 거잖아요, 근데. <laughs> 그렇죠.
이제 다음번에 갈 때는 좀 더 저쪽 내려가갖고 공기 좋은데 미세먼지 없는 데는 강릉 그쪽이, 예, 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창원 통영 쪽, 그쪽에 좋다고 그래서 뭐 이제 내 나이에 이제 뭐 서울에 있을 일이 그렇죠.
음. 아, 네. 강릉 쪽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좋죠. 네. 그죠. 유람하시면서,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번 추석에는 제가 베트남 갑니다.
음.
또 베트남 가서 이제 좀 좋은 공기를 찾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려고.
아, 네, 그러시군요. 음.
어디로 빠졌냐 우리가?
<laughs> 다른 데 빠졌어요, 지금. 빨리 돌아오자!
편집해 이거 편집.
아, 편집할 필요 없습니다. 네, 이런 것도 다 좀, 네, 좋은 거 있고요. 그래서 이제 조언을 좀 이제 들어보자라면, 포기하지 마라, 뭐 이런 쪽인가요? 아니면은, 뭐, 주변에 만류해도, 그 주변에 이렇게 막 만류해졌는데, 그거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읽었던 책들이 나를 많이 이제 재도전하게 했죠. 야, 성공은 말이야 실패하고 거기서 깨달아 버렸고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도전은 10번만 해봐.
어, 음,
근데 사실 내가 5번 도전했잖아요.
네네네.
별거 아닌 거야 5번은. 근데 요새같이 좋은 선생을 만나면 한 번 내지 두 번만 깡통 나오면 되고요.
하, 네.
지금 우리 클럽 속에선 초보자가 한 번도 실패 안 하고 좋은 분들 있죠.
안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사람은 선생을 믿고 그냥 쭉 따라하는 방법이죠.
음.
그리고 자기 원칙을 지키는 거고요.
이게 처음부터 딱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해.
그죠?
근데 한번 깡통 한두 번 나보는 거 좋아요.
네.
왜냐하면 그래야 철학이 성립이 돼.
음,
아, 그 쉽게 버는 거, 단타, 잔대가리, 이거는 돈이 안 된다는 것을 이제 실패한 다음에 알게 되거든요.
음, 음, 음.
아주 쉬워 보여요, 단기 매매가. 그래서 빨리 돈을 벌 것 같아요.
네네. 안 되죠. <laughs> 그렇게는 안 되죠. 아, 그러면 이게 주변에서 막 이렇게 말리고 주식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구박도 심하게 받으셨을 텐데, 그 몰래 숨어서 공부를 하신 거예요?
아니 뭐 숨어서 공부했다기보다도 이제
네. 그, 제가 듣기로는 그 뭐 회사의 단말기 그쪽 늦게까지 보시고 그러셨다고.
증권사는 주말에도 이제 직원들 나와서 공부하거든.
네.
주말에 가면 그 당시에 증권전산 단말기, 지금 컴퓨터가 집집마다 다 있지만 그 당시는 지점에만 좀 있었어요.
없었죠. 네. 네.
그거 보러 가서 거기서 이제 많은 자료들을 보고, 지금은 이제 뭐 블룸버그 자료를 보지만 그때는 증권전산을 봤어요. 증권전산도 한 달에 50만 원.
음.
지금 블룸버그는 한 달에 350만 원. 엄청 비싼 거죠.
그죠, 그죠.
그죠?
2년에 한 7, 8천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런 이제 포기하지 말고 책을 봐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 내가 봤던 노무라 증권의 그 역사의 책 같은 거 보면 이거는 실패 연속의 사업이더라고.
음.
그지만 이제 그 사이클이 올 때는 엄청 벌고 사이클이 나쁠 때는 엄청 꼬라박고 막 그런 거 있고, 아, 그래서 아, 그래.
아, 네. 오,
경기에는 사이클이 있고 주식시장에 사이클이 있다는 그 공부하고 나니까 사이클을 믿었지.
네. 아.
사이클을 타야 된다. 예.
그럼 올라갈 때 많이 먹고 내려갈 때 조금 잃고.
그렇죠. 때가 와.
아, 그런 때를 잘 찾는 거군요.
지금이 아마 그런 좋은 때가 아닌가.
어, <laughs> 또 약간 또 지금 뭔가 알려주고 싶으셨는데, 네, 제가 지금 막았어요. 네, 좋아요. 자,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때가 당신 삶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뭐 주식도 마찬가지죠. 이제 하락하다가 상승으로 전환되는 순간에 그것이 추세 전환점이 되는 것처럼 상당히 멋진 그런 구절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오, 이거는 뭐죠?
이게 테이프예요. 테이프 CD.
카세트 테이프, 씨디하고요.
이 CD는 이게 CD가 나오기 전에는 카세트 테이프를 저 어항에다 끼고 저 어학기,
아, 저 이거 기억나요. 아빠님 공부하시고 나서도 이미 성공하시고 나서도 요거 계속 귀에다 듣고, 네.
그러니까 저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이게 지금은 스마트폰이 있어서 뭐 유튜브에 전문 자료를 그냥 뽑아서 뭐 동영상까지 보지만 저거는 영상은 안 나오고 음성만 듣는 건데 여러분이 좋은 책을 오디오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유튜브에 좋은 책을 오디오 하는 거 많으니까 그걸 무한 반복 듣는 거예요.
네.
여러분 책을 읽었다고 해서 그 여러분 머릿속에 베끼지 않아요. 책은 읽고 잊어버리고 또 다시 읽고 그래서 좋은 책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게 중요하고요.
여러 번. 네.
많은 책을 읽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전문가가 추천하는 그 하나.
책 하나.
그 하나가 뭐냐면 전문가가 한 200권 읽어야 나오는 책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여러분이 추천을 받을 수 있다면 여러분의 성공은 엄청 단축되고 그 책 속에 독이 있거든요.
보장된 거죠. 네, 그렇죠. 네.
잘못 고르면 여러분의 엄한한 길로 가요. 예를 들어서 증권왕 노부 그런 책 보지 마세요. 그런 거 보면은 단기 매매를 약간 몰빵을 조장하는 건데 증권사 직원만 좋아하는 거야.
증권사 노부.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책을 잘 골라야 돼. 보지 말아야 될 책이 책 속에 독이 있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다 좋은 책은 아니다. 전문가가 반드시 좀 다 읽고 검증해서 야, 이거 좋다라고 하는 그런 책이 필요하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 3권 정도만, 부자아빠가 추천하는 3권 정도만 10번씩 읽는데 옆에 성경처럼 놓고 힘들 때 한 번씩 자꾸 밑줄 그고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네. 제가 지금 부자아빠 주식학교 다음 카페에 지금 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요, 아래쪽 메뉴에 이게 공부만이 살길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메뉴에서 부자아빠 추천 도서. 이 책들이 지금 그런 거잖아요. 아빠님이 읽으시고, 한 200여 권 중에서 하나 꼽을까 말까, 하나 선택할까 말까 그런 책들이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현명한 투자자 이런 책도 있고요. 그다음에 흔들리지 않는 돈의 법칙, 카네기 인간관계론. 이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몇 번 강조도 많이 하셨고요. 네.
그거는 뭐 버핏이 강력히 추천했던 그 코스잖아요.
네, 네, 네.
책도 읽어야 되고 코스도 가는 게 좋습니다. 저는 참고로 데일 카네기 코스를 3번 갔습니다.
3번.
네.
그렇죠. 그리고 또 가실 거잖아요. 4번까지.
글쎄 이제 50에 갔고 60에 갔고 70에 갔던데,
네, 80세 한 번 더 가셔야죠. 근데 제가 한번 모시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아빠님이 이제 주식 처음에 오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책 중에 하나가 이제 나는 주식 투자로 250만 원 벌었다. 이 책. 저도 처음에 아빠님을 만나서 가장 먼저 추천받은 책이 이 책이었던 것 같아요. 나는 주식 투자로 250만 원 벌었다. 이 책은 주식을 처음 접하는 그 댄서죠. 댄서 이 사람이 주식으로 받게 되면서 하는 에피소드인데 읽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책들이 여기 많이 있으니까 부자아빠 주식학교 다음 카페 오셔가지고 여기 공부만이 살 길이다 부자아빠 추천도서에서 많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테이프로 열심히 공부하신 우리 부자아빠님, 요거는 어떤 사진인가요?
제가 이제 망하고 보험회사 다니면서 보험 세일즈맨을 하면서 퇴근하면서 이 성모님 상 앞에서 기도하고 집에 들어갔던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때 항상 그런 얘기했죠.
아,
성모님, 그저 본전만 돌려주세요.
음, 본전만.
<laughs> 본전만 되면 저는 좀 더 열심히 성당 나간다고.
야, 근데,
본전만 돌려도 그랬는데 본전에다가 수없이 많은 걸 보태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주 강력한 에너지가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도 힘들고 어려울 때는 성당 성모님상 앞에 가서 거기 가서 기도를 좀 하시면.
음. 그죠. 자신이 믿는 절대자에게 좀 한번 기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인도에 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 인도에 계신 분은 이제 알라신에게 기도하셔도 좋으니까 뭐 어느 분에게 이제 기도하시면 간절히 이제 그 기도하면 뭐 구한 줄로 믿으라 그런 말이죠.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성당에 나와서 기도 안 해도 혼자 집에서 만 번만 짓거리면 이루어진다잖아요.
네. 아, <laughs> 그래요?
근데 저 기도가 더 효과죠.
네.
그러니까 RVP, 그러니까
그렇죠. 네. RVP. 네.
Realization Vivid Pray.
음.
그러니까 뭐냐면 아주 생생하게 기도한 것은 다 이루어진다는 거죠.
네. 이루어진다. 네.
예, 그래서 RVP를 많이 하시고 RVP가 제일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최근에 이제 좀 멋지게 또 골프 치셨던 사진이 좀 나왔고요. 요거는 오랜만에 보는 자동차네요. 티코?
이거 지금 망해갖고 티코 그때 150인가 70인가 가지고 사가지고 중고차 사가지고 타고 다니다가 나중에 망가져가지고 버렸어요.
네. 아, 와, 저는 상상이 안 가요.
폐차시켜.
아빠님이 이런 차를 타고 다니셨다는 게.
그래도 요즘에도 이제 저런 거 하나 살라고 그래요, 제가.
네. 티코를요?
초심으로 잊지 않으려고. 그리고 요새 깡통 난 애들에게 한 번씩 태워주고 보험 팔아, 이 새끼들아.
아, 음.
종잣돈 만들어야지.
야, 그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정말 그 옛날 차 그런 것들 구매해서, 네.
근데 애들이 쪽팔려서 안 하려고 그러잖아.
네. 그죠. 이런 차 안 타려고 그러죠.
망한 놈이 쪽팔린 게 뭐 있어. 종잣돈 만들어서 다시 재기하는 게 중요하지.
맞아요. 여러분,
쪽팔려서 그냥 가난하게 살 거야? 성공할 거야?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자존심이 밥 먹여주는 거 아니고요. 내가 지금 망했는데 지금 쪽팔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집에 가족이 있고 이제 앞으로 내 미래가 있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거죠. 잠깐의 쪽팔림은 영원한 나의 행복을 보장할 수 있다는 거. 지금 부자 아빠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하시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빠님께서는 지금도 잠을 안 주무시고 요즘에 우리 회사 직원들 중에서 가장 잠을 안 주무시는 분입니다. 가장 열심히 <laughs> 일하시는 분이라서 네, 직원들이 못 따라가는 게 참 문제인데 이 초심을 계속 유지하시는 비결이 무엇인가요? 네.
이런 거 자꾸 보는 게 좋아요.
아, 이런 거 자꾸 보는 거.
예, 자꾸 보고 그 다음에 책도 읽고 그러면서 자꾸 초심으로 돌아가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돈 좀 벌었다고 나태해지고 그러면은 아이디어도 안 나오고 책을 자꾸 읽어야 되죠.
네. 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이거는, 네, 고급차가 나왔네요.
이게 이제 그때 티코 타고
네.
그랜저 한 대 사고 싶어서 벽에다 티코 탈 때 붙였더니 옛날에 우리 마누라가 비웃고 우리 아들도 웃고 50만 원 받으면서 무슨 그랜저를 타냐고.
네. 네.
그래서 난 나중에 외제차로 딱 사버렸죠. 요즘에 이거 타요. 요거 BMW GT6인데 아, 요새 또 미안하네요.
네, 네. 네, 네, 네.
저기 우리 요새 경제가 좀 어렵잖아요.
음.
그리고 또 아베 그 인간 때문에 국산품을 애용하는 제가 또 전도사가 되려니까 이제 국산을 사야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현대차를 좀 많이 타려고.
네. 현대차를, 이거는 신형 쏘나타네요.
예, 네, 소나타인데 하이브리드인데 지붕에 태양광이 있어요.
네, 네. 하이브리드로.
아, 특이한 차예요.
아,
이건 태양광이 지붕에 올려져 있어서요. 해가 잘 들어오는 데 있으면 전기가 충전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속도로 달리면서도 충전하는 거니까 전 세계 어디 가도 없죠.
어,
이거 한국, 최초로 우리 한국의 그 현대에서 개발한 건데 이것도 BMW에 있는 좋은 기능이 다 있더라고요.
그러네요. 네. 음,
60km 이상 달리면서 차선이 이렇게 핸들이 밖으로 나가잖아요.
어, 네네네.
제가 탁 잡아드리는 거예요.
다 돌아오죠.
아, 그러니까 그건 아주 끝내줘요. 예를 들어 좋을 수 있잖아요. 차선 이탈하면 어떻게 돼요?
네네네.
남이 차고 부딪히는 거잖아요.
큰일 나죠.
근데 얘는 그냥 차선을 쭉 자율주행해 주는 거야. 저런 주인님 손에서 탁탁 느껴요.
네. 음.
이탈할 때 그러면 잠이 확 깬다고.
어, <laughs> 속도도 이제 자기가 가다서다도 해주고.
어머나 졸았구나 그래. 예, 그러니까 이게 신형차들은 결국 좋은 거죠. 예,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현대 자동차의 디자인이라든지 요즘에는 그 외국 수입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첨단 기술들이 다 현대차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대차를 구매하셔도 저는 전혀 문제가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가 지금 어렵잖아요.
네.
또 이 아베의 공격으로 우리가 지금 일본 놈들이 차를 팔아쳐먹으면서 화학 제품은 반도체는 망하라고 하잖아, 개새끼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반도체 니네 부품 안 팔면 자동차도 사지 말아야지.
음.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제 국산품 애용하려고 이제 저 현대차 사고 요거 한번 사보든가 아니면 제니스 사고 이제 두 털 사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모델 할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 정도로 하시도, 네. 네.
모델 현대차 사는 애들한테는 아주 이제 뭐 그냥 등록증 보내면 이제 막 데려다가 공부도 시키고 좋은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짜주고.
네. 혜택도 많이 주시고. 네, 네. 음. 네, 네, 네. 여러분들도 이제 국산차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국산품 이용하는 거. 옛날에도 한번 이런 운동이 좀 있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우리가 또, 그죠?
우리 어릴 적에 있었지. 나 어릴 적에 국산품 애용이라고.
국산품을 애용합시다. 그런, 네, 네. 표어도 있고.
그때 물론 제품이 안 좋아서 너무나 안 쓰기 때문에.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1등 하는 게 너무 많잖아요.
네. 좋은데. 맞아요.
그러니까 뭐 테레비 같은 것도 옛날에 일본 게 좋았는데 요새는 일본에서 외려 LG 걸 수입해 가니까 그만큼 소니를 완전히 보내버린 거지.
네. 우리 거 말씀합니다.
<laughs> LG하고 삼성이 소니 보내버렸고 NTT 반도체에서 다 보내버렸고 신희철, 제철 보내버렸고 우리가 1등 됐고 일본의 조선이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못 따라옵니다. 이제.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조선 보내고 한국이 조선 1등 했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대단한 거예요. 섬나라보다도 더 조선이 대단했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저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제 현대차만 지금 1등 못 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캠페인을 하면서 이번 아베 때문에 철저하게 이제 일본 불매운동 하면서 자동차, 현대차, 기아차를 팔아서 우리가 타면서 우리가 팔아주면 됩니다.
갈 겁니다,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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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가 사면 우리 1등 보내요. 그래서 현대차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고용을 창출하기 때문에 경제 활성화에 엄청난 역할을 하는 게 현대그룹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현대차가 잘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네.
나라의 그 경제의 어떤 어마어마한 그 흥망성쇠가 달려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공부의 끝으로 가다 보면 이제 이런 경지까지 오르시는 것 같아요. 국산품까지, 네, 애국심까지 같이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오, 심청사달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사람이 무릇 깨끗하고 욕심이 없어야 돼. 그러지? 마음이 깨끗하고 욕심이 없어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깡통 5번 난 거는 주식은 잘 골로 고수가 됐지만 마음이 심청사달하지 못한 거야.
네. 네.
탐욕.
네.
융자 내가지고 왕창 먹으려고 했던 나쁜 마음 때문에 깡통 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단타 치거나 융자 받아가지고 카드 깡 해가지고 왕창 질러서 빨리 부자 되고 하면 이 심청사달 읽으면서 반성하지 않으면 안 돼. 그거 그렇게 질르면 절대로 못 가져가.
그렇죠, 그렇죠.
나는 그걸 깨달았어요. 아, 그렇게 욕심을 내면 도로 가진 것도 뺏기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가진 것도 뺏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마음이구나.
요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네요. 자, 요 책은 아빠님의 그 저서네요. 주식 투자는 마음의 사업이다.
그러니까 결국 내가 오만 가지 기술을 다 배우고 종목을 고르는 정말 타짜 중에 타짜예요. 아마 대한민국이나 전 세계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나만큼 잘 보는 사람 없잖아요.
네, 네. 네. 없죠.
우리 그 계좌 공개가 있잖아요.
네.
그지?
어마어마하죠. 네.
줄 상한가 막 다 먹고 10배 하는 걸 다 먹는 그런 전문가 이 세상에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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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이 한국의 전문가들 그런 종목을 보면 못 쓰는 종목이라 못 만지게 하잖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그걸 골라내는 그것이 다 마음에서 오는 거고, 아까 그 심청사단이나 보면 모든 성공이 주식시장에서는 마음에 있어요. 주식을 보는 눈도 마음이 맑으면 바닥이 보이고 나쁜 마음을 보면 꼭대기 보고.
마음에 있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바이오에 물린 사람들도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그래서 제가 주식투자는 마음의 사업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 책은 아빠님이 공부하시면서 실제로 느꼈었던 거 아니면은 그 다음에 이제 공부하시면서 깨달으셨던 거 하면 안 되는 거 이런 것들을 그냥
네, 그렇죠. 내가 삐딱한 마음에서 바로 된 마음으로 가는 그 과정, 여정과 수없이 많은 경험들을 여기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내 강의를 들으면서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그 에피소드, 실제 리얼 머니, 계좌 공개까지 하면서 여기 들어넣었죠.
네, 네. 네, 네. 네. 와, 이 책은 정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책은 저희 그 부자아빠님께서 책을 쓰시면 거의 대부분 절판이 되거든요. 이 책도 절판이 됐었습니다. 근데 유독 이 책만큼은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찍어달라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문의가 와서 이 책을 다시 한번 찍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부자아빠님 책 역사상의 첫 번째입니다. 더 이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재판이 들어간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정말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한번 이걸 읽어보시고 아직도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반드시 읽어보셔야 되는 필독서라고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황금은 땅 속에서보다 금은 땅에서 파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인간의 생각 속에서, 인간의 머릿속에서 더 많이 책을 내었다.
더 많이. 네.
이거 나폴레옹 힐인데요.
네, 네. 네.
사실은 우리가 잘 보면 미국의 아마존, 베조스라든지 버핏이라든지 땅 팠어요?
네.
안 팠죠?
아니죠. 네.
결국 머리잖아요.
네.
특히 우리 투자는 다 머리에서, 이 머릿속에 금광이 들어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무한한 금광이 들어있는데 이걸 여러분이 개발하셔야 되는 거예요.
금광.
그러니까 투자는 머릿속에 있는 금을 캐는 거다. 책을 여러분이 열심히 읽으시면은, 네, 그래서 많은 책 읽지 마시고 이런 책 한 권만 뒤따 파세요.
네. 길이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반복해서 읽어야 돼요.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네. 팁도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이제, 이기는 투자, 왕샤오멍. 아빠님의 이제 추천 도서이기도 한데요. 여기 저는 이 말이 너무 멋있어요. 금융은 국가의 운명과 관련되고.
이번에 느꼈잖아요. 아베가 경제를 공략할 때 국가의 운명과 관계.
네. 맞아요.
요새는요, 총 갖고 싸우지 않아요.
맞아요.
예?
네. 그렇죠.
트럼프가 뭐예요? 관세로 중국 작살 내잖아요.
조지는 거죠. 네.
일본도 잊어버린 30년, 20년 하는 게 뭐예요?
그때 환율 가지고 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금융에서 일본이 망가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금융은 국가의 운명 관련된 거, 이거 맞는 거죠.
맞습니다. 투자는 한 집안의 운명과 연관되어 있다.
그렇지. 투자를 잘하면 그냥 돈 걱정 안 하고 평생 사는 거고, 투자 잘못하고 단타 친 놈은 평생 고생하면서 쪽방살이 하는 거고, 선택은 누구 몫이야?
그렇죠. 맞습니다. 개인의 몫인 거죠.
그죠.
네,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밑에 나오죠. 모든 사람은 거대한 투자 사냥터 속의 사냥감이며 업계의 극소수만 은밀하게 사냥꾼 역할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질문이 나옵니다. 투자의 정글에서 당신은 사냥꾼이 될 것인가 아니면 사냥감이 될 것인가? 여러분은 무엇이 되고 싶으세요? 오늘 부자아빠님의 이야기 들어보시면서 아빠님이 정말 어렵게 어렵게 공부하셨던 그런 내용들, 또 거기에서 깨달음을 얻었었던 부분들, 여기서 다 나온 것 같아요. 절박함이 있었고요. 그리고 무한 긍정이 있었고요. 네, 포기하지 않는 집념, 그리고 제대로 상황을 판단할 수 있었던, 아빠님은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셨지만 여러분들은 단 한 번의 실패 또는 실패하지 않고도 좋은 사람과 공부를 같이 하게 된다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돈 번 이야기를 해주신다고요?
네.
네. 시세의 원리가 어떻게 이제 시장에서 빛을 발하게 되는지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 나오게 될 겁니다. 다음 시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2부 여기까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엔 차트들 많이 보시게 생겼네요. 그죠?
야, 기대 많이 하셔야 되겠네요.
차트 기법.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